네, 이번에는 IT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양기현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네, 한파가 기승을 부리면서 전 세계가 꽁꽁 얼어붙은 것 같은데요. 내년 IT 업계, 특히 하드웨어와 검색 분야의 시장은 날씨와는 반대로 한판 뜨거운 전쟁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뜨거운, 네.
아, 뜨거운 전쟁.
뜨겁습니다.
예.
네.
예, 그렇군요. 미국이 이제 4대 정보기술 업체라고 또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애플, 구글, 페이스북, 이제 그리고 아마존. 뭐 내년에도 이제 서로 영역을 이제 침범해가면서 뭐 굉장히 큰 뭐 경쟁을 펼칠 것 같은데 좀 자세한 소식 궁금한데요.
그렇죠. 네. 네, 월스트리트 저널은 현지 시간으로 26일 애플과 구글 그리고 페이스북, 아마존 이들 4대 기업이 내년에 한판 경쟁을 벌일 분야로 하드웨어 분야와 검색 분야를 꼽았습니다. 이 검색 분야의 경우에는요, 이윤 창출과 고객 확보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 부문의 사업을 강화한다는 전략인데 소프트웨어의 강자인 구글과 아마존의 경우에는 고객의 충성도 그리고 자신들의 소프트웨어 서비스에 대한 지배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 하드웨어 분야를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예, 그럼 먼저 그 모토로라를 인수해서 또 이제 화제가 됐었죠. 뭐 세계 최대의 인터넷 검색회사 구글.
네. 네.
좀 궁금한데요, 먼저.
네, 구글 올 한 해 동안 정말 공격적으로 사업을 많이 벌렸습니다. 2013년 더 심합니다, 구글이. 자, 구글은 사용자들이 검색, 그리고 유튜브, 구글의 모바일 결제 시스템인 구글 월렛 등 기존의 서비스를 느린 인터넷 속도에 방해받지 않도록 힘쓸 전망인데요.
아,
이를 위해서 구글은 올해 미국 캔자스시티에 시범적으로 설치한 초고속 통신망을 다른 지역에까지 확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입니다. 애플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네.
구글은 이미 통신장비 제조업체인 모토로라 모빌리티를 125억 달러에 인수해서 화제가 됐었죠.
그랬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 애플의 아이폰에 도전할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네.
이 구글이 이 스마트폰 기능을 갖춘 안경, 또 구글 글라스도 내년에 출시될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아마존에게도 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온라인 상거래 시장에 발을 내밀었는데요.
네.
자, 구글은 이미 온라인 유통업체들이 자사의 검색 서비스를 통해서 소비자들과 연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죠. 나아가서 내년에는 이 유통업체들의 하루 배송 서비스도 가능해질 계획입니다.
구글이 점차 거대해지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페이스북에게도 이미 도전장을 내밀었죠.
네.
구글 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구글 플러스와의 경쟁 구도도 내년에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구글이 또 쟁쟁한 기업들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아마존 역시 만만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가요?
그렇죠. 가만히 있을 아마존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전자책 리더기인 킨들파이어를 앞세워서 태블릿 PC 시장에 뛰어든 아마존은 내년 2분기에서 3분기 정도에 스마트폰을 또 생산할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네.
특히 이 아마존은 저가 스마트폰을 출시할 계획인데요. $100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아마존이 이 저가 스마트폰 시장에 뛰어들었을 때 이 기존의 이 스마트폰 시장을 주도하고 있던 삼성전자나 이 애플의 시장 점유율을 얼만큼 또 떨어뜨릴 수 있을지 이것도 어떤 관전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번에는 그러면은 팬들을 몰고 다니는 이 애플은 2003년도, 2013년도죠. 어떤 전략을 또 가지고 있을지 궁금해요.
네, 그렇죠. 네, 애플입니다. 시장조사기관 IDC에 따르면 올해 3분기 애플의 전 스마트폰 점유율은 15%를 기록했는데 지난 1분기 때 기록했던 23%보다는 좀 줄어든 수치입니다. 특히 안드로이드 기반 저가형 태블릿 PC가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어쩌면은 애플은 내년에 하드웨어 부문에서 정말 경쟁업체들의 도전을 끊임없이 받게 될 것으로
네.
네.
보이는데요.
예,
구글이 정말 각 기업에게 막 공격을 던지는 그런 느낌이라면 애플은 약간 방어 전략을 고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예, 어, 네, 예,
철저히 해야겠어요. 네.
네, 애플은 기존에 이제 아이폰이라던가 아이패드를 강화하면서 내년에 새롭게 출시될 애플 TV를 새로운 승부수로 띄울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또 음성인식 서비스죠. 시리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풍부하게 인식을 할 수 있도록 기대를 해봅니다.
네,
네, 저도 지난달 시리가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자, 페이스북의 스마트폰 제작 여부 역시 시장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페이스북은 스마트폰 제작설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이 페이스북이 대만의 HTC와 손을 잡고 스마트폰을 개발하고 있다. 이 소문이 끊임없이 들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페이스북은 올해 5월에 나스닥 시장에 상장하면서 기업 공개에 나섰지만 이 주가가 반토막이 나버리면서 과연 이 수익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일으켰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지 페이스북은 올 한 해 모바일 광고 수익 모델을 새로 도입하고 모바일 앱을 개편하는 등 이 점점 모바일 부문 역량 강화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예, 검색 시장의 경쟁도 좀 치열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지금까지는 아무래도 이제 구글의 그 방식이 좀 압도적이었었잖아요.
네. 네.
이제 경쟁 업체들이 또 거기 어떻게 뛰어들지 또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이 구글이 정말 공격적으로 내년부터 각 기업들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것 같은데 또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왜 구글은 나만 가지고 그래 뭐 이런 <laughs> 느낌도 좀 있는데 위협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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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구글의 위상을 약화시킬 구상을 실제로 다른 업체들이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이 현재까지 검색 분야에서 구글이 1위를 하고 있지만 다른 업체들은 경쟁 업체들은 이 모바일 기기에서의 검색 서비스를 강화한다는 전략이거든요.
네, 예,
특히 페이스북의 최고 경영자 마크 주커버그가 매해 눈에 불을 켜고 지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네.
지난 9월이죠. 기자회견에서 앞으로 검색 서비스 기능을 확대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양 기자의 말을 듣고 보니 2013년에도 미국 4대 기업의 경쟁이 치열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경쟁이 우리나라의 기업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겠죠?
네, 이렇게 미국 4대 IT 내년도 전략을 살펴봤을 때 모두 이렇게 상대방 시장 영역에 침범을 하면서 뛰어들고 있거든요. 이런 경쟁은 결국 이 이용자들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좀 더 보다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이 진정한 유비쿼터스의 실현을 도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결국 이 미래 IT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산업 생태계 강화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일단 내년도 국내 IT의 주요 이슈는 세 가지입니다. 빅데이터, 클라우드, 모바일. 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부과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더 나아가서 향후에는 이 전 세계 IT 시장에서 이러한 기술들이 서로 연계되고 융합된 형태의 그런 플랫폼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네.
예, 빅데이터, 클라우드, 그리고 이제 모바일.
모바일이죠.
예, 뭐 갈수록 이제 치열해져 가고 있는 그 IT 거대 기업들의 그 각축 속에서 한국 기업들이 어떤 역할을 가지고 자리매김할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네.
예, 오늘도 굉장히 좋은 소식 전해주신 양기영 기자, 감사합니다.
네.